2021년 군인의 품격 오늘의 청춘에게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윤태진입니다. 인사드릴게요. 청춘! 군인의 품격은 국군장병 여러분의 문화적 소양을 넓힐 수 있도록 국방부와 현대자동차그룹, 한국메세나협회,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행사입니다. 올해 군인의 품격 주제는 오늘의 청춘에게입니다. 27전 24패, 10년 동안 무려 24번의 실패를 통해 성장하셨고요. 그 과정에서 100% 성공하는 전략을 찾으신 분입니다. 에듀테크 그룹 야나두의 김민철 대표님을 강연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야나두 대표이사 김민철입니다. 우리가 1차 산업, 2차 산업 때는 워크 하드만 하더라도 세상을 잘 살 수 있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나올 3차 산업, 4차 산업이 있는 이 산업사에서는 열심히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게 있더라는 거죠. 뭐냐면 thinking hard가 필요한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제안할 64가지, 8가지 사건을 주인공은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100년 만에 투수와 타자 부분 양쪽으로 올스타전에 선발되었던 선수예요. 오타니 쇼헤이 선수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만들었던 만다라 투표입니다. 보시면 정중앙에 8개 구단 드래프트 1순위라고 본인이 목표를 정했어요. 그 큰 사건을 위해서 8가지의 사건을 일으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8가지 사건을 위해서 다시 또 8가지 징후를 만들어요. 그래서 총 64가지 징후와 8가지 사건을 일으켰고 160km 강속구를 던지겠다고 얘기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전에 뭘 하냐면 먼저 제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속구를 만들겠다. 속도를 높이겠다. 그리고 그 다음이 160km 강속구를 던지겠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변화구를 던지겠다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오타니 쇼헤이 선수가 지금 메이저리그 역사를 바꾸고 있는 그런 선수가 될 수 있었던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 누구도 믿지 않았던 그 일이 정말로 일어났다는 거죠. 그 핵심은 8가지 사건과 64가지 징후를 관리한 거예요. 참고로 이 장표는 저희 내부에서는 내비게이션이라 불러요. 3년 6개월 동안 그 길을 갔어요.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미래에 해야 되는 일, 이걸 나눠놓고 그 내비게이션을 그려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그 과정에 반드시 6개월, 1년의 시간들을 투자해서 그 여정들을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야나두 대표이사 김민철입니다.
오늘 강연 주제인 성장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네. 성공이라는 거는 목표점이고 성장은 그것에 대한 과정이겠죠. 20대는 철저하게 성장만 생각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고 싶은 게 없다, 이런 말들을 굉장히 또 많이 하세요.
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무언가를 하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드는 그 과정은 굉장히 긴 과정이고 아무리 짧아도 20대 내내 그걸 사용해야 되지 않나.
자, 이번에는 국군장병 여러분들이 직접 보내주신 질문을 좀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준비되셨나요?
아, 예.
네. <laughs> 청춘 마이크
<laughs> 내 마음을 들어줘.
빠밤!
저는 세상에서 영어가 제일 두렵고 또 이제 고민입니다. 김민철 대표님께서는 혹시 영어에 대해서 능숙한 편이십니까? 혹시 능숙한 편이시라면 영어를 잘하는 방법 알려주십시오.
회화가 목표다라고 하면 외국인하고 얘기를 많이 해봐야 돼요. 2살, 3살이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대화를 하면 대화가 만들어지거든요.
네.
그러면서 늘려나가는 거겠죠.
무서워하지 말아야 되겠네요, 일단.
저는 아직 뚜렷한 목표나 진로를 선택하지 못하였는데요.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 잘하는 일을 하는 것, 김민철 대표님께서는 어느 쪽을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아, 나 만화 너무 좋아하니까 나 만화 애니메이션 작가 될래라고 했지만 막상 만화 애니메이션 작가 되어가지고 하루에 12시간 그리다 보면 아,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착각하지 않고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 구분하지 않고 잘할 수 있을 때 잘하셨으면 좋겠다. 네.
그러다 보면 잘하게 되면 좋아지고.
네, 맞아요. 예.
네.
실패를 극복하기 위한 습관으로 하루에 양치질 3번씩 하는 것과 그리고 하루에 밥 3끼를 꼭 지켜 먹는다고 들었습니다. 지키고 싶으신 습관이나 아니면은 지키고 있는 규칙이 또 따로 있을까요?
명상이에요, 명상.
아, 명상을 하시는군요.
예, 명상을 하면 지나온 나의 시간들이 쭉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예, 그렇죠.
약간 복귀를 다시 하시는군요.
리뷰죠, 리뷰. 리뷰하는 영상을 되게 많이, 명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약간 부족했다고 느꼈던 부분을 다시 채워가는 그런 명상을 최근에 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네. 네. 네.
그동안 현재를 즐기자라는 저의 인생 모토였는데 나이를 먹어갈수록 내일에 대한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피 끓는 청춘을 내일을 위해서만 쓰고 싶지 않은데요. 오늘을 즐기는 시간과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 어떻게 배분하는 게 좋을까요?
인간은 본능, 감정, 이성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지식을 가지고서 하는 이 이성적 행동이 사실 재밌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성을 이용해서 본능과 감정이 그 즐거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게 필요해요.
만약에 100을 놓고 봤을 때 노는 거 한 60 정도도 많을까요?
네. 아, 아니요. 전 7, 80% 정도. 네.
<laughs> 진짜요?
네. 20대 때는 한 10%만 저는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포스트잇으로도 질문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세 가지 정도? 네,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제대 후에 스타트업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을 하는데 꼭 필요한 마음가짐이나 준비는 무엇일까요? 라고.
만약에 큰 빌딩을 짓는다. 굉장히 많은 미션들이 존재하겠죠. 그 미션이 크면 클수록 큰 집을 짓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생을 그냥 나는 하러 간다.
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견뎌라. 네, <laughs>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작전지원전대 서준원 병장님께서 제대를 하면 취업이 제일 걱정입니다. 대표님도 100여 번의 취업 실패를 겪었다고 들었는데요. 취업 준비생에게 꼭 해주고 싶은 조언은 무엇인가요?
이 노하우가 있는데요. 제가 이 노하우대로 한 제 후배들은 전부 다 취업에 성공했고요. 일단 제가 무엇을 얘기했냐면, 자, 너가 취업하고 싶은 회사가 있다. 그럼 그 회사에 직접 찾아가서 그럼 직접 내라. 가져다 주는 순간에 그 사람들이 읽어요.
읽기 때문에 본인이 공들였던 그 이력서를 어쨌든 간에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찾아가라고 하고요. 하실 분은 할 것이고 안 할 분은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자, 이렇게 대답을 또 해주셨는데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춘 고백 시간입니다. 장병들의 사랑이 가득 담긴 영상 편지를 대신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장병의 사연이 청춘 우체통에 도착했을지 우체통을 열어볼까요?
필승! 사랑하는 어머니, 저 장남 성관입니다. 어머니에게 편지를 쓰는 것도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저는 매일 밤 어머니께서 저희를 위해 기도하신 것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공군 장교로서 임관하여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하고 있으며 다른 형제들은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저희 형제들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당신께서 힘든 가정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우리를 위해 헌신과 사랑 그리고 희망을 보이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힘들었을 텐데 매일 아침 학교를 갈 때마다 많은 돈은 아니지만 용돈을 쥐어주시며 조심히 다녀오라는 말이 아직도 제 가슴을 뭉클하게 합니다. 어머니가 저에게 항상 모범이셨습니다. 저에게 힘들어도 희망을 잃지 말라고 하셨으며 자신만을 챙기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부터 항상 지금까지도 어려운 처지에 있는 아이들을 위한 봉사를 하셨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지금 장교로서 병사들과 그리고 국가를 위해 더 사랑하고 헌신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 예전에 함께 힘들었지만 앞으로는 고생이 아닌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동생들과 함께 여행도 가고 저희 형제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니 아드님이 강성관 소희님이 어머니께 영상 편지를 쓰셨어요.
성관아, 잘 지내지요? 엄마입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봉사를 해오셨는데 어떤 일인지 조금 구체적으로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교육청에서 진행하는 일이었고요. 환경적으로, 정서적으로 좀 상황이 안 좋은 친구들에게 학습을 도와주고 또 아이들이 사회에 좋은 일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어머니께서 본보기가 되어주신 것 같아요.
장남이다 보니까 힘들 때 내색을 안 하고,
맞아요. <laughs>
좀 어려울 때는 가족과 같이 좀 나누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제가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아드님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국방의 의무를 잘 하기를 바라고 사람들을 만날 때 아, 다시 만나고 싶다.
사랑하고 싶다. 이런 멋진 아들이 되어줬으면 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어머니.
제가 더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모두 진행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요즘도 성장하고 계신가요?
제가 몰랐던 사실들을 매일매일 조금씩 업데이트해 나가는 그 과정 자체가 너무너무 재밌고, 제가 원하고 있는 곳으로 조금씩 향해 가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그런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걸 좀 도와줄 수 있는 걸 시스템으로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제대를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의 인생은 이제 뭐 똑똑똑 정도의 수준? 근데 그 똑똑똑을 한 번에 문을 열고 들어가서 내가 이곳에 나의 인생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문이 여러 개가 있어요. 아마 10개, 20개 넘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똑똑똑 거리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여러분들의 20대를 보내보시면 어떨까라고 조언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윤태진이었습니다. 대표님 같이 인사해 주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